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9장 6절 7절 말씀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굳게 세우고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 나라를 보존하십니다. 그리고 그 일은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루십니다. 만군의 여호와는 여호와 엘로힘이라는 의미이고 이것이 신약에 와서 그 감춰진 뜻이 드러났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나타내는 단어로서 사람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며 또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곧 사람을 구원하시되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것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또한 성전에 세워진 두 기둥, 곧 야긴과 보아스입니다. 야긴의 뜻은 그가 세우신다 이고 보아스의 뜻은 그의 안에 능력이 있다입니다. 곧 야긴이 사람을 구원하여 세운다는 여호와, 예수의 의미이고 보아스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미하는 엘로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부입니다. 사람의 구원, 새 창조의 역사는 오직 여호와 엘로힘, 예수 그리스도이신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전능하신 능력으로 사람을 구원하여 하나 되고자 하시는 열심이 하나님께 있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사람은 그 어떤 영적 존재나 육적 존재도 가지지 못하는 놀라운 복을 받은 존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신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는 놀라운 복을 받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위험성이 함께 존재합니다.
창세기 4장 4절로 7절 말씀입니다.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열납하셨으나 가인과 그 제물은 열납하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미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미뇨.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리느니라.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가인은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였고 이때 하나님이 가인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주목하여 볼 것이 바로 죄가 문에 엎드려 있고 죄의 소원이 가인에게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죄가 우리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혼을 얻으려고 우리 마음 문에 엎드려 있습니다. 죄의 소원이 우리를 자극합니다. 시시때때로 죄의 종으로 만들려고 우리를 꾀어냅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죄 아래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죄를 아래에 두고 네가 그것을 다스리라고 하십니다. 즉, 죄를 정복하고 이기고 다스리라는 것입니다. 죄의 소원이 있지만 죄는 우리의 선택 없이는 우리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죄에게 문을 열어주고 죄를 받아들이면 죄가 비로소 우리를 다스릴 합법적인 권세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분별하고 죄와 상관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으로 죄를 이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로 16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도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나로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서 사도 바울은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룰 것을 말씀합니다. 이 구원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일을 하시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소원을 가지고 행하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죄의 소원을 거절하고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뜻대로 생각하고 행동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구원을 이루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믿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임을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도저히 되지 않을 것 같다고 걱정, 염려하고 낙심하는 것은 믿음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오감으로는 도저히 되지 않을 것 같아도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말로 선포하고 이미 성취된 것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그것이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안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기서 나는 하나님 안에서 완전하고 이것은 영원하다. 이 믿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이 생각을 마음으로 품고 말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본문에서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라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완전하고 부족함이 전혀 없는 내가 생각해야 하고 완전한 내가 말해야 하고 완전한 내가 행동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고 이것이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취하십시오. 이것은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생각을 쳐서 복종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 밖에서 스스로 어떠한 노력으로 나의 부족함을 채우려는 모든 시도를 버리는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떠난 상태에서는 혼돈하고 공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삶은 그 혼돈하고 공허한 부분을 어떻게든 채워서 완전하게 되고자 노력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시도, 곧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려는 시도입니다. 하나님 밖에서 모든 사람은 이렇게 살아갑니다. 육체의 만족을 추구하든지 혼적인 만족을 추구하든지 모두 그렇습니다. 어떻게든 자기의 노력으로 마음의 쉼을 얻고자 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구원에 이르고자 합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생각일 뿐입니다. 그렇게 하여 스스로 구원을 얻고자 하는, 완전케 되고자 하는 그것이 교만한 마음입니다. 이 모든 시도를 내려놓고 영을 붙잡아야 합니다. 거듭난 영을 나로 여기고 하나님 안에서 나의 완전함을 믿고 하나님께 나를 헌신해야 합니다. 나의 몸과 혼을 드려야 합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 이루십니다. 곧 여호와 엘로힘이신 하나님의 열심이 이것을 이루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과 구원하실 능력이 그분께 있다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여호와 엘로힘의 믿음, 그 믿음을 단단히 붙잡으십시오. 이것이 곧 소원과 행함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소원과 하나님의 능력이 이것을 이루십니다. 반드시 이루십니다. 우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십니다. 이 말씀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깨달아 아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